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도행전 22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26면 사도행전 22장 1절에서 16절 말씀 교독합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둘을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자를 결박하여 옥에 넘겨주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어둠이 되어 웬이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비치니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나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말하리라 하시더라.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태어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바울 사도가 유대인들로부터 흠칫 맞고 사실 로마 군대가 출동하지 않았다면 거기서 맞아 죽을 수도 있었던 상황입니다. 당시 로마 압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치안을 담당했던 주체는 군인이었던 거죠. 그래서 천부장이 출동할 정도로, 천부장이라면 1000명의 군대를 거느리는 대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단, 지금으로 말하면 뭐 연대, 사단급 뭐 그 정도 병력을 데리고 출동을 했습니다. 소요 사태를 막기 위해서 이제 출동한 것이죠. 거기서 왜 이 사람을 잡았는지, 무슨 잘못을 했는지 물었을 때 정확하게 어떤 얘기를 하는지 알 수가 없어서 이 사람도 말하고 저 사람도 말해서 군부대로 가서 이제 신문을 해야 되겠다 하고 이제 잡아 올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스스로 이제 걸어갈 수 없을 정도로 거의 끌려가다시피 그렇게 몸 상태가 그랬습니다. 근데 군부대에 이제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천부장에게 말할 기회를 얻게 되죠. 내가 이들에게 말할 것이 있습니다. 허락을 해줍니다.
여러분, 그 상황이라면 여러분은 어떤 얘기를 하겠습니까? 억울한 심정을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천부장에게 나는 죄가 없음 무죄함을 호소할 수도 있었을 거고, 그리고 저 사람들, 죄 없는 나를 때린 저 사람들을 고발할 수도 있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죽음의 문턱 앞에서도 잃어버린 영혼 한 사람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바울 사도의 모습을 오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사건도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은 거예요. 억울한 상황을 만나도 그것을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는 바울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억울한 상황을 만날 수 있어요. 불편한 사건을 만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할 수 있고 내가 항변할 수 있고 변명할 수 있고 또 그들을 비판할 수 있고 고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본성이 원래 그래요. 그런데 그 기회조차도 복음의 기회로 삼는 바울을 우리가 닮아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장에 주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 사건을 언급하고 있어요. 지금 유대인들 앞에서 22장에서 이제 간증을 하고 있고, 또 26장에 보면은 이방인 앞에서 간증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3절 말씀에 나는 유대인이다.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태생은 길리기아 다소이지만 예루살렘 이 성에서 어린 시절부터 자라나서 가말리엘 문화에서, 가말리엘 문화하면 율법을 정통으로 잘 가르치는 아주 유명한 학파입니다. 거기에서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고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다. 여러분들처럼 똑같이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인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도를 박해해서, 이 도는 무슨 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도죠. 십자가의 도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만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하나님께 이를 수 있는 유일한 도라는 것을 이렇게 가르치며 전파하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다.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스데반이 돌로 맞아 죽지 않습니까? 거기에 주동자가 바로 사울이라는 청년이었습니다. 그 사울이 지금 바울 아닙니까? 거기에 주동자였어요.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증인입니다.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다메섹까지 예수를 믿는 사람을 잡아들이려고 체포영장을 받아들고 가고 있었던 도중이었습니다. 지금 바울은 자기 죄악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하고 있습니다.
박해하며 죽이기까지 했었다고 고백하는 그 진실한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나는 죄 없는 사람이야, 나는 의로운 사람이야, 그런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고백하고 내가 연약한 사람이고 나는 악한 사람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자기 자랑이 아닌 자기 죄를 드러내는 고백이 참된 간증인 거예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의 간증을 듣지 않습니까? 이 간증을 잘 듣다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그것이 자기의 자랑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그게 참된 간증이 아니에요. 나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목이 꼿꼿한 사람이었습니다. 교만에 찌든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셨습니까? 그러한 죄 고백의 간증이 있으십니까? 복음을 전할 때 바울처럼 내 죄를 솔직히 고백합니까? 아니면 잘한 일을 이야기합니까? 다메섹으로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을 체포하러 체포영장을 받아들고 무리들과 함께 체포조가 이제 꾸려져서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정오 무렵에, 구장에서는 그 시간이 언급되지 않았지만 지금 정오 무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자신을 둘러비치는 큰 빛 가운데 예수님을 만납니다. 주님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요. 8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그런데 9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함께 가는 사람들은 빛은 보지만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합니다. 그 소리는 누구만 들었어요? 바울만 지금 듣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찾은 겁니까? 예수님께서 바울을 찾아오셨지요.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는 모두가 다 누릴 수 있어야 돼요. 나는 부모님 때문에, 부모님이 예수 믿었기 때문에 나는 예수 믿습니다. 이게 아니라 모태신앙이더라도 각자 각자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는 그 만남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찾은 것 같지만 아니요.
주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전적인 은혜로 주님께 붙들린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참된 신앙은 내가 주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불러주시는 그곳에서 은혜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때로부터 삶의 방향이 달라져요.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게 됩니다. 복음을 위해 사는 존재로 새롭게 빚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나를 멀리하는 사람에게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전히 미움 가운데 그들에게 나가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미움 속에 머물러 있지 말고 복음을 들고 나를 멀리하는 사람에게조차 사랑의 수고를 할 수 있는, 바울도 이렇게 매를 맞았지만 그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았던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순간에 자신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빛은 보아도 주님의 음성은 듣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메섹에 유대인들에게 칭찬받던 아나니아를 보내주실 것이다. 자신을 그리스도를 위한 증인으로 세우셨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는 사도행전에 동명이인으로 세 번 등장하지 않습니까? 경건한 아나니아, 그리고 교회를 속였던 아나니아 삽비라의 그 아나니아, 그리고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이제 24장에 이제 나올 텐데요. 오늘은 그 9장에 만났던 그 아나니아, 경건한 다메섹의 아나니아입니다. 같은 말씀이라도 어떤 이들에게는 들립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에게는 또 들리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셨어요. 그러므로 오늘 주시는 말씀 속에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말씀이 있고 교훈이 되는 말씀이 있기도 하고 책망을 주시는 말씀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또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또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증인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늘 들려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에 나와 상관없는 소리, 이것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야, 이렇게 지나쳐 버리십니까? 아니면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겸손하게 순종하며 나아가십니까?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그 마음과 뜻을 깨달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호흡 주시고 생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 고난과 어려운 순간을 만날 때에 하나님, 그것조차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님을 먼저 찾은 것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나를 만나주시고 찾아주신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날마다 그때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신 은혜를 늘 감사하며 나의 연약함을 날마다 고백하며 나의 죄악을 날마다 고백하며 그 죄악도 사해 주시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증거할 수 있는, 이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주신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힘이 되게 하시고 위로가 되게 하시고 때로 책망과 교훈이 되는 말씀을 우리가 겸손히 듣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는 주의 친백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